일본 나가사키대 연구팀이 식사 속도가 정신건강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밝힌 흥미로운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국제학술지 누트리언츠에 실린 이 연구는 12세에서 24세 청소년과 청년 106명을 조사했어요. 연구팀은 식사습관 설문, 정신건강검사, 씹다가 삼키는 순간을 측정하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우울감이나 불안감이 높은 그룹일수록 식사 속도가 훨씬 빨랐습니다. 실제로 정신건강 리스크가 있는 그룹은 빠르게 먹을 확률이 8배 이상 높았습니다. 또 운동 부족한 사람들도 식사 속도가 빨랐고 이 두 요인이 식사 행동에 영향을 준 것으로 나타났죠. 즉, 정리하자면 물론 인과관계를 단정할 순 없지만 빨리 먹는 습관은 몸이 보내는 스트레스, 정신적 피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할 때는 한 입만 더 천천히, 그리고 나의 마음 상태도 함께 체크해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내일도 유익한 정보 얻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